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 육이오 전쟁 칠십사 주년입니다. 육이오 전쟁은 칠십사 년 전 오늘 북한이 삼팔선 이남으로 남한을 불법 기습 남침하여 발발한 전쟁이고, 정말 수많은 참전용사분들이 소중한 사람들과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훌륭하게 맞서 싸워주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참전용사분들에 대한 지원이 너무나도 턱없이 부족합니다. 나라를 위해 목숨 바쳐 싸웠는데 참전용사분들의 팔십칠 퍼센트가 생활고를 겪고 계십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육이오 전쟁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고, 참전용사분들께 조금이라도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기부에 관심 없지만 유튜브를 시작한 이천이십 년부터 계속해서 오월 유튜브 수익을 모두 참전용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올해도 마찬가지로 오월 유튜브 수익은 모두 참전용사분들께 전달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네이버 해피빈에 육이오를 검색하시고 현재 진행 중인 기부 아무데나 들어가셔서 백 원 이상 기부를 해주시고 화쓰 유튜브 네이버 카페를 통해 기부를 인증해주시면 제가 천 에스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능력이 대단하고 돈이 많지 않아서 선착순으로 백 분께 천 에스피 드리도록 하겠고요. 정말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 육이오 전쟁에 참전한 참전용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참전용사들의 희생과 헌신 덕분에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